되네.
약 700m 앞 강변북로 방면 왼쪽
저는요, 출발해요. 아, 그거 산다는
네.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거였구나.
잘 다녀오겠습니다.
본전 뽑아.
당연하지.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 예정.
엄마 알려주면 엄마가 친구들한테.
엄마 인맥으로 <laughs> 조회수랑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아, 24.2? 이렇게 <laughs> 괜찮겠죠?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일단 체크인은 했으니까 luggage self drop 쪽으로 가볼게요. 잘 갔다 올게.
<laughs> 그래, 공항에서 많이 찍어. 차는 어디서 타?
기차 저기로 간다니까? 저기로 들어가야죠.
비행기?
그래서 가서 그 뭐야 짐 그 검사하고 그 앞에 가서 기다리면 11시, 이제 11시, 10시 반부터 들어가고 11시에 이제 타는 거지.
어. 응. 저거 버스 타고 들어가냐? 저 안에 있는.
모르겠네? 이거는 여기서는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물어봐, 먼저.
여기 대기선. 헉, 엄마 일로 들어가야 돼. 나 이제 들어간다?
벌써?
9시 어떡하? 조금 이따 들어갈까?
<laughs> 거기 가서 기다리면 그런 좀 이따가.
한 9시 반에 들어갈까? 그래.
아니, 시간이 빠듯하면 가고.
아니 그러면 물어볼게.
응, 물어봐.
이거 그 버스 타고 들어가야 되는지.
괜히 놓치면 안 되잖아.
10시 반까지만 가면 되는데.
물 못 갖고 들어가니까. 안 먹었어?
응. 요 앞에서 마실게. 요 앞에 앉아있자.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 찍는 거래.
그래. <laughs> 지가 알아서 찍혀?
응, 여기 녹화 중이야. 근데 나도 익숙하지가 않아. 엄마 저 잘하고 올게요. 또 가기 싫은 건 어쩔 수 없지만 한국이 너무 좋아서 가기 싫은 건 어쩔 수 없지만 가야지. 이미 시작한 거.
어, 그래. 끝을 봐야지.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썰어야지. 괜찮아.
겨울방학 때 힘들면 오고. 전화 통화를 매일 해야 돼, 이제.
당연하지. 아, 아침에 일어나서 굿모닝입니다. 학교 도착했습니다. 학교 끝났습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자겠습니다. 그럼 이제 엄마는 나한테 학교 끝났습니다부터 전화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는 거지.
엄마도 이제 잘 때는 문자 넣고 자야지.
잘 다녀올게. 걱정하지 마. 엄마가 공항까지 데려다 줬는데 헤어질 때 울었지 않음. <laughs> 아, 스타벅스 사람 너무 많아. 가서도 먹을 수 있으니까 스타벅스 가지 말고. 스타벅스 가지 말고 나는 물이랑 김밥 먹고 싶어. 김밥을 사러 가봅시다.
어? 비행기에서 만난 되게 멋있는 선생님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 아빠 같으세요. 가자.
이런 건 안 하시. 저기 스위스 취직이 가면 40프랑.
거기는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9시 20.
제가 크림 만들고 크림 여기 크라이나.
네. 내 짐 엄청 많아. 가자, 가자. 이거 찍어도 안 올라가겠지? 갑시다. 일단 잠깐 숨겨놓고. 독일 날씨 좀 보세요. 쉣꿀이다. 정말. 한국은 지금 참 좋은데. 아쉽네.
찍어지 마.
찍지 마? 왜? 나만 나오는데? 아, 사람들 싫어해? 재수 없어. 밥 먹으러 갈 거예요.
프랑크푸르트에서 내려서 비행기 <laughs> 마인즈에 도착했고요. 마인즈에서 하룻밤 자고 이제 다시 제 집으로 갑니다. 크레펠드 집에 가야죠. 가서 할 것도 많고 씻어야 되니까. 완전 회색해. 조금 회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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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Pizzeria 왔습니다. Pizzeria. Eat. 우유라. Tuna 피자 아니?
음, 이거 뭐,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오, 잘 먹. Guten Appetit.
예, 야, 이거 부숴
이거 뿌려 먹어? 어디에다? Garlic bread?
네,
그리고 칠리? 이거 많이 매워?
몰라. 너무
치킨. Guten Appetit. Appetit. 되게 뜨거울 것 같아.
이거 있어요?
Buongiorno.
알았어?
응.
응?
하나만. 쬐끄만 거. 이거 이거.
여기
Danke, danke. 파프리카 하나 올려줘.
아, 야.
큰 거. 감사. 이거 비가?
네. 그거 뭐야?
이거 먹어. 짐 진짜 많아.
기차 기다리는 중.
S3 Einfahrt LE2 nach Koblenz Hauptbahnhof über Ingelheim und Geinsheim. Abfahrt ursprünglich um 17 Uhr. Vorsicht bei der Einfahrt.
지금 완전 많은 거 짐 들고 비 오는 날 이사했어요. 이사는 아니지만 쌤이 이사하는 중 힘들어 뒤지겠음. 비 오는 날 이사는 쉽지 않다.
왜?
무겁고 다 젖으니까 축축하잖아. 축축하지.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 날씨 나쁘진 않아요.
Really?
뭐 이 정도면 항상 이러니까. Every time like this, no? It's not like new.
Hmm.
It's my first time to see this kind of gray sky in Germany, you know?
Get used to it.
Hopefully I can use to it. I need to take lots of vitamin D and so on.
Yes.
But like it's always rainy like this.
Oh, not always, but most of the time.
Shit.
In winter at least. But not rainy, no. Not rainy.
Just gray, right?
Yeah. A lot of gray days.
Gray days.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보자고요. 화이팅! 쿠나의 시즌 독일 시즌2 시작! 화이팅! 화이팅 해줘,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말해야지.
Whiting.
따라다란딴. 오랜만에 약 한 6주 만에 방문한 나의 집. 그대로 다 깨끗이 있는 거 확인 완료.